안녕하세요, 땅콩맨입니다. 이번 시간은 제가 강남에서 여성분을 번딴 후에 카페에 데리고 가서 즉석 데이트를 한 과정에 대해서 리뷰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상한
일단 예쁜 여자가 보이면 뛰어갑니다. 가장 중요한 게 7초 룰이거든요. 7초 룰이 뭐냐 하면 7초가 지나잖아요. 보통 여자가 올리브영이나 지하철이나 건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번딸 여자가 생기면 빨리 뛰어가서 말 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람 아니고 너무 제 스타일이고 웃는 미소가 너무 아름다우셔가지고. 예. 아, 뭔가 썸의 느낌?
그리고 처음에는 여성 인상착의에 대한 칭찬을 해줍니다. 왜냐하면 이 남자가 사이비 종교나 영업사원이 아니고 이성적인 호감이 있어서 왔구나 라고 초반에 인식을 시켜줘야 합니다.
아, 만약에 도를 아십니다였다면 뭔가 이런 호감 표현으로 오진 않았겠죠. 그 혹시 도를 아십니까가 막 이렇게 스프레이를 뿌리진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도를 아십니까 였다면 이렇게 호감 표현으로 오진 않았겠죠 라고 여자에게 말을 하죠. 재미있게 드립도 쳐줍니다. 도를 아십니까는 헤어스프레이를 뿌리지 않잖아요. 여자도 동의를 해줍니다.
번호 좀 달래요.
지금이 제일 좋답니다.
근데 이게 지금부터 바로 번호 얘기하면 또 인위적일 것 같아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지금이 제일 좋답니다.
사실은 저의 욕심상에서는 같이 저
<laughs> 네, 여러분 예수 믿으면 좋은 사람이 됩니다. 네, 하나님께서 여러분 예수 믿고 이렇게 거듭났어 성령세례 받으셨고.
사실 제 욕심은 같이 뭐 커피 한 잔도 하고 싶고 쇼핑도 하고 싶지만 바쁘시죠? 아, 진짜요? 아, 지금은 친구랑 각자 이거 강남 오신 거예요? 아, 혼자. 아, 저도 여기 강남 자주 옵니다. 저 병 가봐야 될 병원들 저는 몇 군데 갔어요. 아, 그건 그거고? 네. 아, 감사해요.
그리고 여성분은 바로 번호 주겠다고 말을 했죠. 이때 제가 카페 즉석 데이트까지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강남은 왜 왔는지 물어보고 병원 들렸다 해서 나도 강남에 가는 병원들 있다 공감대를 형성시키고 번딴 후에 커피 한잔 하러 가자고 꼬시기 시작했죠. 이때 주변 소리가 예수님 하나님 하면서 너무 시끄러웠었는데 집중하기 진짜 힘들었거든요. 정말 초집중해서 말했습니다.
강남에 유일하게 있는 본점이거든요. 거기 아메리카노 맛이,
저 아메리카노 싫어요.
아, 거기에 그런 스무디나?
저
한 잔 제가 타드릴 테니까 그거 가져가세요. 네, 바로 여기요. 아, 이름이 어떻게 돼요?
라고 저장해놓.
아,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가끔씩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아, 네, 오랜만에.
근데 춥겠다. 네, 토마토 되게 유명한 옷가게인데. 네, 다음에 여기 오시면은 이런 후드티 같은 것도 비슷한 것도 많고 스타일이 되게 좋거든요.
진짜요?
네. 근데 추운데 스무디 괜찮겠어요?
따뜻한 거.
아, 그러면 라떼?
핫초코?
아, 핫초코 좋다. 아주 좋네요. 그럼 핫초코도 먹고, 그, 원하는 거 있으면은, 아, 저는 마카롱도 좋아하거든요.
아, 저 헬스하는데.
아, 아니, 이렇게 말랐는데요? 아니에요? 아, 저는 사실 타고난 게 마른 체질이어가지고, 요즘에 네다섯 개 먹으면서 bulk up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어깨가 자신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아, 제가 그래도 좀 나이 차가 이제 한 10, 11월 정도 돼가지고, 이게 5년 차이지만 4년 차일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4년 차이면은 천생연분이래. 아, 그래요?
강남에 있는 유일한 본점인 카페라고 환상팔이 어그로를 끌어주면서 꼬시고 있는 겁니다. 아메리카노 싫다고 해서 스무디 말했더니 바로 승낙이 되었죠. 이후 이름도 물어보고 강남엔 가끔 오는지 물어보고 쉬지 않고 계속 이런저런 스몰 토크를 유도합니다. 초반에는 서로 너무 모르니까 정적이 흐를 수밖에 없는데 말이 계속 없어지면 서로 불편해지기 때문에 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남자가 원맨쇼 해줘야 돼요. 차은우라면 여자가 원맨쇼 하겠지만 저희가 차은우는 아니니까요.
저는 어떤 사람 같아요?
그냥 사람?
아, 음, 아, 저는 그,
안 괴롭히고 다녀.
아니, 아니요, 좋겠죠. 밴드면 여기가 유일하게 있는 거죠. 빵 나옵니다.
스몰 토크를 하면서도 저는 어떤 사람 같냐, 여자한테도 대화에 참여할 수 있는 질문도 해주고 나에 대해서는 더욱더 궁금할 부분의 이야기를 해준 다음에 카페에 들어가고 끝납니다. 번따는 멘탈과 말빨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번따 실전 강의를 30만원에 하고 있는데요. 저처럼 키 158cm인 키작남도 번따로 여친 만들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말빨이 부족하면 저처럼 존예녀와 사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말빨 강의도 있습니다. 키작남과 모태솔로 분들은 고정 댓글 보시고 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